자, 그 다음에 지국 형님들, 제가 누굽니까? 저 노조위원장입니다. 예? 저 노조위원장! 저 노조위원장! 이대로 물러날 수 없습니다. 제가 오늘 황소개구리의 위치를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다음 사항이 수정되었습니다. 고급천왕검의 활용 스킬이 변경되었습니다. 지국천왕이 입히는 일정량의 데미지에 따라 불의 검이 세 개까지 생성된 후 사라지면서 지국천왕의 힘 스탯을 오 초간 이십 퍼센트 상승시킨 후 화룡 피해를 입힙니다. 일단은 이거를 읽어보았을 때 어... 뭔가 느낌이 싸해요. 버프 같다고? 몰라. 왜냐면 남이 더 약해진 것 같지. 왜냐면 이게 뭐냐면 이게 뭐냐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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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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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알아 이건 알아.
이 새끼 또 뇌정지 왔네.
어, 이게 지국이야. 검 들고 있어. 이게 지국. 얘가 이제 냥 하고 이제 염명살진을 날려 날리죠? 그럼 염명살진이 데미지가 계속 줄 거 아니야, 몬스터한테. 그러면 이 데미지가 계속 쌓일 거 아닙니까? 일정량 데미지를 줄 때마다 여기 지국천왕 주변으로 화검이 이렇게 돌아.
강동홍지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화검이 돌아. 이렇게 돌고, 어
약해졌다고 이새끼 시작부터 밑밥 깔고 가네.
자, 화검 돌고 화검 쌓이고 딜 또 들어가지 계속. 화검 또 쌓이고 화검 또 쌓여요. 지국천왕 주변으로. 예, 몸 주변으로. 여기서 화검이 세 개가 쌓였을 때 그때 화룡이 떨어져요. 예. 근데 여기서 메커니즘. 여기서 메커니즘이 뭐냐면 여기서 염명살진이 이제 돌고 있잖아. 염명살진 돌고 있는데 계속 이제 돌고 있을 때 여기서 화룡이 떨어지면 염명살진이 사라져요. 예. 염명살진 지속 데미지잖아. 지속 데미지잖아. 그쵸? 이 지속 데미지를 다 한 번에 화룡이 모아가지고 떨어지는 거야. 예. 만약에 염명살진이 네 번 돌고 있어. 네 번 돌고 있고 화룡이 그때 딱 떨어졌어. 화검 쌓이, 쌓이고. 쌓이면 이 네 개의 염명살진 데미지를 한 번에 화룡으로 뭉쳐가지고 빡 떨어뜨리는 거거든요. 이런 건데, 어, 근데 이제 이거를 세 개까지 생성 후 화검이 사라지면서 지국천왕의 힘 스탯을 오 초간 이십 퍼센트를 상승시키는 후에 화룡의 피해를 입힌다. 그리고 또한 현재 걸려있는 염명살진과 화상은 유지되며 삭제되지 않는다. 원래는 염명살진이 사라졌거든요? 근데 염명살진은 그냥 그대로 유지된다고? 그러면은 화룡이 한 방에 안 나오겠네? 화룡으로 나는, 그러니까 내가 거상을, 내가 지국을 했던 이유는 화룡이 몬스터를 한 방에 뻥 해줘서 그래서 했는데 이제는 화룡이 한 방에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거네.
불세버임 크크.
그러니까 그냥 일천검 느낌이네요. 일천검도 그냥 염령설진 돌아가다가 그냥 화, 불새가 떨어졌잖아. 그러니까 이제 지금도 이제 염령설진 돌아가면서 화룡이 떨어진다는 거 아니야. 대신에 화룡 데미지는 약하고 데미지, 염령설진 데미지가 세지고. 하, 아예 그냥 바꿔버렸네. 나는 한 방에 빵 터져서 재밌었는데 일단 이거는 뭐 봐야겠네요. 아쉽네요. 그 여러분들 관전 포인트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국을 안 쓰신 분들 그리고 써보신 분들, 지금 이 스펙일 때 그냥 대충 갈겨도 죽거든요. 네 방 정도 갈기면 화룡 한 방에 죽거든요. 제가 그냥 네 방 네 방 예약 시간 날려볼게요. 간단하게. 예, 지금 이 스펙 저랑 제 본섭이랑 똑같습니다. 스펙이 오히려 저보다 낫겠네요. 이거 무신지국 없으니까. 자, 네 방 네 방 날리면 뒤져요 그냥. 예. 하, 지금 저, 제가, 제가 잘못 봤습니까? 잠깐만요. 어, 저기, 아, 진법이 불의 진법이었네요. 잠시만.
가끔씩 내게서도
어? 아, 잘못 떴구나. 어, 방금. 어, 방금은, 오. 제가 세 번 날렸어요. 예약 시간 세 번 날렸습니다. 세 번. 세 방에 죽어요. 이게 화룡이 추가 딜로 좀 해주는 느낌이네. 그냥 한 방, 이제 기존에는 한 방이 빡빡빡 했다면 이제 두 부대를 잡아볼게요. 기존에는 화룡 떨어지면 와, 중, 한 방에 빵 터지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그냥 보조로 그냥 보조 역할을 해주는 느낌? 어, 일천검 느낌이에요. 예, 맞습니다. 자, 염령 돌고 있죠? 안 사라지죠? 여기도 기존 사냥이랑 똑같아요. 그냥 비슷한데요? 지금 뭐 달라진 건 없어요. 근데 마음에 드네. 괜찮은데? 멋있는데요? 되게. 잠시만요. 제가 그럼 제가 사냥하던 느낌으로 한번 사냥해볼게요.
빨리 마스크.
네, 잡아볼게요. 그냥 사냥을.
이너그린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 뭐하냐 빨리 에이케이 개발자님한테 충성 안함.
자, 예약시간 했어요.
라바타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
일단은,
주작 공구리 복구 못합니까?
일단은 제가 정확, 제가 좀 더, 솔직히 좀 더 해봐야겠는데, 일단 지금 잠깐 사냥해봤거든요?
제가 상대해드리죠.
제가 지금 하던 패턴대로 그냥 뭐 지국 두 방, 뭐 지국 세 방에 뭐 노부츠나 두 방, 뭐 이런 식으로 예약시장 걸면서 사냥을 이렇게 몰이사냥 해봤는데, 기존 사냥이랑 뭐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비슷해요, 그냥. 예. 이렇게 해볼게요. 야, 그래, 그래, 그래. 부동명왕이랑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 있잖아요.
저는 지치지 않습니다.
그, 뭐야, 뭐 너프 될까봐 말을 못한다, 뭐 쉴드 친다, 뭐.
라바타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 말구야 그대로 원한신가 보자.
아니요, 잠깐만요. 지금 분탕 치는 인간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러니까 어, 광말구 지금 너프 될까봐 지금 저기 한다. 아니면 뭐, 야, 왜 쉴드 치냐? 어? 왜 여기서 상향시켜야지. 지금 광말구 너 똑바로 해라. 뭐 이따위로 지금 채팅 치시는 분들 지금 싹 다 밴할 거예요, 이제. 예. 무슨 진짜 게임에 죽고 못 사는 인간들처럼 왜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런 채팅 치는 거예요, 도대체? 예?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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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프 될까봐. 저 너프 되면 그냥 다른 거 하면 돼요. 예, 제발 쌉소리 하지 마시고, 제발 현생을 사세요, 제발. 예? 뭐, 노조들 개 부들댄다, 뭐, 이렇게 채팅 치시는데, 예, 쌉소리 하지 마시고, 나가세요, 가세요. 예, 밴 때리겠습니다, 이제. 자, 이렇게 할게요, 저. 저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강주박에, 광주박에, 어, 아이라바타가 이게 지금 이제 그 칠십육 퍼센트죠? 칠십육 퍼센트 같고, 그리고, 어, 일반 주박, 일반 주박 오십일 퍼센트에다가, 오십일 퍼센트에다가 이제 부동, 이게 이제 그 칠십일 퍼센트 같거든요? 예. 지금 제가 이걸로 실험할 거예요. 일반 주박에다가 그 뭐야, 부동으로 할 거예요. 예, 일반 주박에다 부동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더 오히려 더 오 퍼센트가 더 낫습니다. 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예. 그리고 항삼세는,
찾았는가?
항삼세는 형님들 몇이에요? 싹 다 오천이라고? 뭐 존나 센데요, 그냥? 느낌이 너프된 것 같다고? 아니, 아니, 아니. 너프된 느낌은 진짜 하나도 안 들어요. 저는 몰라요. 나는 그래, 지금. 원격으로 해볼게요. 원격수로. 원격수로 해보자. 원격수로 하니까 좀, 원격수로 하면 좀 귀찮네. 원래 이 정도 하면 한 방에 죽지 않았나? 염령살찌를 좀 늦게 잡아주는 느낌? 지금 방금 봤죠?
원래 같았으면은 저렇게 날리면 한 방에 죽었을 거야. 근데 하, 화룡에 떨어지고 한 방에 죽지 않고 염령설진이 마지막에 진짜 끝끝내 그냥 죽였어. 어, 원래 같았으면 한 방에 죽었을 거야 저거. 이게 좀 불편하네. 음. 제가 봤을 때 얘 원한신에서는 진짜 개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나오면? 너 지국 접을 거냐고요? 아니야, 나 지국 안 접을 것 같아. 나, 나 오히려 좋은데? 난 솔직히 오히려 좋아. 왜냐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오히려 좋아. 왠 줄 알아? 저렇게 지속딜로 세, 세주잖아. 그럼 보스한테 좋은 거야. 보스 잡을 때. 지금 철계레는 안 좋다고 하지만 이거 원한신 하면 말 달라진다? 예, 원한신 하면 분명 말 달라질 거예요. 예, 보여줄게. 이게 역속이다. 이게 세븐의 역속이다. 봤죠? 존나 세지. 어? 이게, 이게 지속딜의 힘이야. 이게 존나 세다고. 저항 올라가주면. 어, 이게 아예 이 패까지 잡아보자. 안 좋은 거 같지? 이게 역속으로 가면, 이게, 이게 이제 신급 보스로 가면 존나 세다고요, 이게. 근데 좀 템이 좋은 것도 있어. 어. 자, 역속이에요. 이제 다시 잡아볼게요. 자, 갑시다. 허허허. 아니, 잠깐만요. 허허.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어.
딱 좋은 힘센 냄새가 있었죠.
이 템이 좋아서 그런가? 잠깐만. 템이 좋아서 그런가요?
창을 찌르는 순간엔 망설임이 없어야 하지.
잠깐만요. 아니, 근데 본섭이랑 나랑 차이 없을 것 같은데? 나도 템이
어깨가 너무 뜨겁군.
내가 친히 도와주도록 하지.
私の運命ですも の。私がやらなければ。
템이 좋아서 그런가? 잠깐만요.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모든
깨울 목적인 거죠?
템이 좋아서 그런가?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경이롭지 않은 전투 한적
뭐 사기인지 아닌지는, 예, 본섭 넘어오고 나서 봐야겠죠 뭐.
하고 거상 복귀하자는데
この身にかけて主様をお守りします。
글쎄요. 그거는 잘 모르겠네요. 예.
이석보님 채팅 시원 감사합니다.
일단 이걸 잡고 역속은 좀 많아 좀 버스트 할게요.
잘 부탁드려요.
이 아닌 척하면서 포장하는 거 개웃겨. 야, 제발 오바 떨지 마. 아무 감정 없어. 개소리 하고 있어. 뭘, 뭘 아닌 척하면서 뭘 저기를 해. 와, 존나 세네.
육 번 구 번 사 번 오 번 영 번 영 번 일 번 삼 번 영 번 오 번 영 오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오 번 삼 번 영 번 오 번 삼 번 일 번
내가 물려받겠어.
육 번 칠 번 팔 번 칠 번 팔 번 사 번 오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영 번 일 번 삼 번 영 번 일 번 삼 번 구 번 오 번 삼 번 영 번 일 번 삼 번
이대로 태초도 보스 한번 가볼까?
일이 있나요? 忍びの極意お見せしましょう。
참고로 이 친구는 귀탄이 있어야 돼요. 귀탄이 없어가지고 좀 느리네. 아니, 느린 것도 아니다. 세다. 아니, 솔직히 말하면 얘는 좀 별, 별잘 못 느끼겠다. 그, 이거는 제 본 서버랑 좀 비교해봐야 될 것 같은데,
この身にかけて主様をお守りします。
지금 지국 메타는 그거야. 아까 내가 계속 반복하지만 염령살진을 써요.
이 별풍선
쓰고 염령살진이 쓰고 염령을 내가 썼어. 썼잖아. 그리고 한 이 초 뒤에 떨어진다고 치자. 화룡을. 화룡을 일 초 뒤에, 화룡이 이 초 뒤에 떨어졌어. 화룡이. 그러면 떨어지고 지금 현재 기존. 그러면 이거 이 초 컷에 죽는 거지 몬스터. 맞지? 염령살진 쓰고 이 초 뒤에 화룡이 떨어진대. 그럼 이 초 컷에 끝나는 거잖아. 맞죠?
삐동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개편 후에는 지금은요. 자, 이 초 뒤에 화룡이 떨어졌어. 떨어졌는데 염령살진이 계속 돌고 있어. 그리고 지, 몬스터 피가 한 이 정도 남아. 이, 이 정도 남은 이 남은 피를 염령살진이 계속 제거해주죠. 딱 돌면서. 그럼 얘는 이제 이게 몇, 얼마나 얼마나 시간에 더 시간에 더 늘어날 거 아니야. 일 초, 이 초 더 늘어날 거 아닙니까? 그럼 얘는 쿨 타임 몇 초야? 사 초에서 뭐 삼 초 되겠죠?
결론은 일단은 클타면 늘어나. 난 이게 짜증나는 건데, 근데 이거 다격수 하시는 분들은 의미 없어요. 왜? 이거 어차피 노부츠라가 죽여주잖아. 맞죠? 나는 애초에 다격수 하는 사람이라 이거 솔직히 나는 이거 되게 민감하지 않아. 근데 만약에 원격수 하시는 분들은 눈깔 뒤집어진다고 이거. 원래 이 초에 죽였던 거 사 초에 죽이는 거 아니야. 눈깔 뒤집어진다고 이거. 어. 알았어요? 그 차이야. 어. 그러니까 나는 나는 민감, 나는 되게 둔감해. 이거 리뷰할 때 민감하지가 않아. 되게 둔감하게 리뷰된 거야 지금. 근데 만약에 원격수 하시는 분들은 지금 눈깔 뒤집어질 거예요. 와, 개오바야. 어? 아까 철길이 봤잖아요. 살아가지고 원래 원래 한 방에 죽을 거 살아가지고 염령설진이 계속 서서히 죽어가다가 뭐 본진 쳐가지고 본진 터진 거 봤지? 어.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야 지금.
너를 키운 목적이
알겠지? 딱 거기야. 거기까지야. 이제 알아서 이제 판단을 해. 이제 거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제 아 이제 다격수를 해야 되나? 지국도 뭐 원격수 하시는 분들이
저를 깨운 목적.
아 다격수 해야 되나? 뭐 이런 이제 이런 생각 가지고 있으면 정상이야. 어. 그래서 지국 운명 어떻게 됐어요? 상제 사냥은 너프, 보스 사냥에서 버프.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